아침 식사가 그날의 다이어트의 성패를 좌우합니다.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정말 제가 추천드린 거 하나는요, 비타민 A, B, D, E 뭐 다 있습니다. 각종 뇌와 눈에 좋은 영양소까지 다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 결핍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. 아침 식사가 그날의 다이어트의 성패를 좌우합니다. 여러분들 집에서 아침에 출근하는데 안 좋은 소리 듣고 나가면 하루 종일 찜찜하시죠. 그래서 아침 식사를 잘하는 건 똑같습니다. 아침 식사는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 첫 번째 원칙은요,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지 않는 아침 식사가 되어야 돼요. 두 번째는요, 양질의 단백질을 드셔야 됩니다. 세 번째는요, 식사 순서도 주의해서 드셔야 돼요. 식사 순서를 지킬 수 있는 시간이 되신다면 처음에 야채부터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, 지방, 마지막에 탄수화물, 통곡류라든지 이런 거를 드시면 좋겠고요. 네 번째는요, 액체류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액체류, 목 넘김이 쉽다고 요즘에 액체류 많이 드시게 되는데 후루룩 뭐 먹고 나가는 것들이 많이 발전을 했어요. 알파벳 주스부터 해서 여러 가지 단백질 음료부터 해서 많이 나와 있는데 실제로 그 뒤에 당 함량을 한번 보세요. 당의 함량이 높은 것들이 상당히 많고 당이 적으면 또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는요, 액체로 된 것보다는 고형식, 씹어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중요해요. 씹어서 먹는 음식은요, 우리가 천천히 혈당을 올리게 하고요, 또 저작근을 활성화시켜서 뇌를 깨우기 때문에 아침에 또 그만큼 중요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, 간헐적 단식을 만약에 했다. 그러고서 그 첫 끼가 아침이 됐든 점심이 됐든 그 간헐적 단식을 깨는 그 첫 끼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끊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 혈당 스파이크가 더 안 나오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간헐적 단식을 깨는 시간, 또 그날의 첫 끼를 먹을 때는 철저히 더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아침 식사를 이렇게 중요하게 말씀을 드려요. 실제로 요즘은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아침을 안 드시는 분도 계시죠. 그런데 아침을 꼭 드셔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진 않지만 아침을 드신다면 이렇게 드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아침을 꼭 드셔야 되는 분들, 이런 분들이 계세요. 탄수화물 중독이 심한 분들은 아침을 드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. 왜냐하면 아침을 안 드시고 나가면요, 분명히 또 어디선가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아침을 단백질 위주로 드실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. 두 번째는 마른 비만 환자들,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많은 단백질 섭취가 필요하고 영양소 섭취가 필요하기 때문에 아침을 꼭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. 아침 식사를 이제 추천을 할 때 처음에는 계란이에요. 계란은 뭐 완전 식품이니까 아침에 준비해놨다 드시고 나가면 아주 소화도 잘 되는 음식이고요. 우리 속을 아주 든든하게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점심까지 아주 좋은 포만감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음식 중에 정말 제가 추천드린 거 하나는요, 양배추예요.
아침에 양배추 드시는 거 정말 좋거든요. 왜냐하면 우리가 아침에는 속이 좀 불편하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. 그런데 양배추는요, 비타민 U라 그래서 위를 보호하는 성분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양배추로 만든 소화 기능 제제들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런 것은 왜 그러냐면 양배추에 그런 성분이 있기 때문이에요. 양배추는 충분한 섬유질을 채워주고요, 또 위를 보호하고요, 그리고 포만감도 주기 때문에 아침에 정말 좋은 식사예요. 그래서 말씀드린 이런 단백질과 양배추 그리고 각종 그 야채류를 같이 드시는 것이 아침에는 상당히 좋은 식사가 되겠습니다. 양배추는 야채니까 갈거나 해서 먹는 건 상관은 없어요. 그런데 양배추를 뭐 생으로 먹는 것도 좋고 삶아서 먹는 것도 다 좋으니까 양배추는 그 자체로도 너무 좋습니다. 우리가 계란은요, 정말 단백질의 보고입니다. 계란 한 개에는요, 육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. 이 단백질은요, 하루 필요량의 단백질의 십이 퍼센트가 됩니다. 그럼 두 개를 먹으면요, 거의 이십오 퍼센트가 된다는 소리예요. 두 번째는요, 계란은요, 포만감을 많이 유지시켜줘요. 계란 먹고 나가면 정말 든든합니다. 그래서 계란은 정말 맛도 좋지만 우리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는 좋은 음식이고요. 세 번째는요, 영양소의 보고예요. 계란에는 비타민씨와 섬유질만 빼고 모든 영양소가 다 있다. 비타민 A, B, D, E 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각종 뇌와 눈에 좋은 영양소까지 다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 결핍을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계란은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. 그리고 네 번째는 저칼로리 음식이라는 거예요. 상대적으로 부피에 비해서 다른 음식들보다 칼로리가 적습니다. 그래서 이 저칼로리 음식이라는 것, 이런 것들이 계란의 장점이 될 수가 있어요. 계란을 주의해 드실 분도 있죠. 계란은 이제 뭐 콜레스테롤 때문에 많은 누명을 쓰고 이 살아온 역사가 있습니다. 계란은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어요. 그런데 또 계란 성분 중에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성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정상인이 계란을 하루에 두세 개 정도 먹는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삶은 계란, 후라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란을 충분히 섭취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계란을 드실 때는 저는 삶은 계란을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긴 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계란 후라이를 하면요, 당독소가 조금 생기는 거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구운 계란이나 계란 후라이에는 당독소가 조금 생길 수 있다. 그리고 삶은 계란이 최고 좋긴 하지만 구운 계란이나 후라이도 좋은 식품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.